어, 정년을 마친 그 부부에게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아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다섯 가지, 그리고 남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다섯 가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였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하면은요, 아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노년의 때에 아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예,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예, 일 위는 돈이었습니다. 예, 아내들에게는 돈이 가장 필요했고요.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딸이었습니다. 아들도 소용없고 딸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제 친구들과 놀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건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었고, 네 번째는 같이 놀러 다닐 그 친구들이 필요하고요. 다섯 번째는 제가 생각했을 땐 약간 의외였는데요. 찜질방이라고 합니다. 예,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수다 떨기에 딱 좋은 장소가 찜질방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와는 반대로 남편들에게 필요한 것 다섯 가지. 어, 일 위는요, 부인, 어, 이 위는 아내, 삼 위는 집사람, 사 위는 와이프, 오 위는 애들 엄마였습니다. 그러니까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다 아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반대로 젊은 이제 한 신혼 초에 있는, 결혼한 지 얼마 몇 년 되지 않은 그 젊은이들에게 물어보았더니요, 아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남편이었고요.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 친구, 돈, 자동차 뭐 이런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참 이 남자와 여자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보통의 부부들에게서 어, 아마 저희 부모님 때의 그 부부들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인 것 같은데요. 저는 참 안타깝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도요, 반대로 생각을 해서요, 아, 그분들이 연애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분들도, 저희 부모님들도 다 마찬가지로 바라만 보아도 좋았을 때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만 보아도 서로 함께 있어 있기만 해도 기분이 막 설레이고 좋을 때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이 생각을요, 비단 부부와 같이 그런 남자 여자 커플에만 국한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에도요, 성도들이 모였을 때 이 성도들이 서로 바라만 보아도 기분이 좋은, 바라만 보아도 행복한 그런 교회가 아주 아름답고 멋진 교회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라만 보아도 좋고 상대로 인하여서 기쁘고 행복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약간 어색할 수 있겠지만은요, 전후 좌우, 앞뒤 좌우를 보시면서 보기 좋습니다라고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네. 저는 오늘 그 말씀의 제목을요, 나만 바라봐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나만 바라봐. 그 바라만 보아도 행복한, 바라만 보아도 보기 좋은 그 시기를 생각하면서 나만 바라봐라라고 했는데요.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만 바라보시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 나만 바라봐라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던져주시는 귀한 메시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 앞부분에는요, 신명기 구 장부터 이제 십 장 십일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서술이 쭉 나옵니다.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 근데 그 간의 광야에서의 사건들 중에서요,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인데요. 하나는 금송아지 사건이 있습니다. 황금송아지 사건, 출애굽기에 나오는 건데요. 그 금송아지 사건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후에 저지른 첫 번째 사건입니다. 첫 번째 사건인데요. 무엇이 그 금송아지 사건의 문제냐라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보다 자기들의 생각을 더 중요시 여겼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자기들이 생각하여서 아, 이 생각, 내가 생각한 이것이 맞겠지라고 하면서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낸 그 사건이 바로 황금송아지 사건일 것이고요. 또 신명기 구 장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지만 가데스바네아 사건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이토록 광야의 생활 가운데 보내고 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강대한 민족들을 상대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한 것이죠. 근데 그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기 시작한 겁니다. 그 강대한 민족들을 우리가 어떻게 상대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그 모든 전쟁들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셨지만 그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어서 두려운 나머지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게 되는 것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도요, 아까 금송아지 사건과 마찬가지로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을 신뢰하고 자기를 더 중요시 여긴 그것이 바로 그 두 사건의 문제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요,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그것이 이루어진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멸시키겠다라고 작정하셨는데요. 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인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호소하는 것입니다. 호소하는 것입니다. 또 모세가 중보를, 모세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돌리시는 것이 바로 이 두 사건의 공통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요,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 이스라엘에게 그토록 하나님보다 자기들의 생각을 더 우선시 여겨왔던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이것 이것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너희는 이렇게 하여라 라고 그 모세의 권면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데요. 이 사회과학의 한 사전을 보면은요, 그 사전 가운데서 요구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를 내렸냐면은요, 현재 상태와 바람직한 상태 간의 격차, 그것이 바로 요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현재 상태가 바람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람직한 상태, 그 상태와 현재 상태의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상대에게 하는 것이 바로 요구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십이 절 십삼 절에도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사항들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상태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현재 상태를 이 바람직한 상태로 끌고 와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 지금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하나님의 요구사항이죠. 그 하나님의 요구사항이 두 절 말씀 가운데 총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경외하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의 감정을 느낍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의 감정 중에서요, 뭐 저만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다른 감정과 함께 복합적으로 느끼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그 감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 감정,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행하라인데요. 하나님의 모든 도를 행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의 도, 이 도, 저 도 다 있을 텐데 그것이 아니라 모든 도를 다 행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라라는 것이죠. 다부진 의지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집중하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면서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되듯이 하나님의 모든 도를 행하라라는 것 또한 우리 가운데 집중하라라는 그 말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라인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지만 양분되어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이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섬기라인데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섬기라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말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들으라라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을 들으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한 그 말씀을, 그 명령을 하실 때 그것을 들으라라는 것입니다. 다른 짓 하지 말고 집중하여서 그것을 들으라라는 것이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요, 지키라라는 것인데 들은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실행에 옮기라라는 것이에요. 그 들은 명령과 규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그 명령과 규례를 다 지키기 위해서는요, 그 외에 다른 것은 할 시간도 아마 여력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섯 가지로 지금 요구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상태, 바람직하지 않은 그 현재 상태에서 바람직한 상태로 나아오기를 바라고 계시는데요. 이 여섯 가지를 제가 하나의 하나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나만 바라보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라는 것이죠. 다른 그 누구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나만 바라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요. 그럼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오늘 말씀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의 두 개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모든 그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늘과 땅 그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께 속하여 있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밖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바꿔서 얘기하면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어지고 모든 것이 다 상황을 이끌어갈 터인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금송아지 사건이나 아니면 가데스바네아 사건, 하나님보다 자기의 생각을 더 우선시하여서 자기가 모든 것을 이끌어 가려고 했던 그 인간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집, 그 고집은 하나님 안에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바라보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존재하는 것들은요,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안에서 생활하는 우리들, 우리들 가운데에는 고집을 부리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어디인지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바로 만물을 다스리시고 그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두 번째 속성을 한번 보면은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지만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들을 사랑하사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사랑하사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사랑하신 분이, 사랑하신 백성들이 다름 아니라 바로 우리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표현되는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사랑해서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어릴 적에요, 어, 나이가 굉장히 어렸을 때, 어, 그때 어, 전혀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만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냐면은요, 아, 우리 부모님이 한국은행 은행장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돈마다 찍혀 나오는 한국은행 뭐 발행 뭐 이런 것을 보고 모든 돈은 한국은행에서 만드니까, 아, 우리 부모님이 한국은행 은행장이면 아, 뭐 돈 걱정하고 살지 않겠지. 물론 제가 어린 나이에 무슨 돈 걱정을 그렇게 많이 했겠습니까? 하지만 그냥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망을 가졌던 적이 잠시 잠깐 있었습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는요, 한국은행 은행장을 훨씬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한국은행만 그분의 것이 아니라 이 모든 만물이 다 그분께 속하였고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들, 바로 우리들에게 그 무엇 못 물려주시겠습니까? 그 어떤 것도 못 주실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있는 귀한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은 아까워할지 몰라도 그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이, 자녀들이 다름 아니라 우리들이라고 하였을 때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이 못 주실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하는, 나만 바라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할 이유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 어떤 뭐 경제적인 부분, 재정적인 부분, 그런 부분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이 아닌 그 하나님께만 고정되어 있다면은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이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곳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나의 생각을 키워서 내 생각대로 아, 이 정도 하면은 되겠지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시선을 돌려서 그 고집을 내려놓고 온전히 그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주시고자 작정하신 그 은혜를 누릴 때, 그 삶의 여정들을 지날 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말씀 가운데 한번 살펴보면은요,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면은 너희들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들 마음 가는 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정의를 해보면은요, 자기 의를 따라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자기 의를 따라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기 의 안에 갇혔기 때문에 황금 송아지도 만들고 또 가데스바네아 사건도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것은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 의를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형통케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자기 의라는 것이요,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우리들을 그 하나님과 자연스럽게 분리시키는 것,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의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그 자기 의 가운데 혹여나 우리가 빠져 있다면 그 자리 가운데서 돌이켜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이렇게 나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모세가 한 가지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느냐라고 하였더니요. 오늘 본문 마지막인 십육 절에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신명기 구 장에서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의에 사로잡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곧아진 목을 펴는 것은요, 다름 아니라 마음의 할례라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때요, 창세기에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언약의 표징, 그것이 바로 할례 아니겠습니까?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섬기겠다고 아브라함이 헌신하였다는 그 표시, 그래서 자자손손 그 모든 자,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지는 그 언약의 표징, 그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라는 것은요, 아주 큰 결단을 필요로 하는데 그 결단이 뭐냐 하면은요, 만일 내가 여호와를 신뢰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여호와의 칼이 내 양피를 벤 것처럼 나와 내 후손을 벨 것이다 라는 그 결심이, 그 굳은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노라고 결심하였는데 그 결심이 풀리게 되면, 그래서 내 안에 자기 의가 들어옴으로 내 목이 곧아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어떤 진멸을 하시든 어떤 심판을 하시든 어떻게 분노를 하시든지 그 모든 것은 다 내가 감내해야 될 것이다 라는 그 신앙 고백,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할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그 할례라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그 할례를 마음에 행하라 라고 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곧은 목, 이 목이라는 것은요, 새번역과 쉬운 성경에서는 인간의 고집이라고 해석을 하였습니다. 인간이 목이 곧아진다라는 것은 인간이 고집이 세다라는 것인데요. 그 곧은 목, 고집, 그 고집이라는 것이 우리 이 사람 가운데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그 고집이 손에서 나오겠습니까? 아니면 발에서 나오겠습니까? 그 고집은 다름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고집을 꺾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굳은 결단, 그 굳은 결심, 바로 그 마음의 할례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기 의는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들의 이 마음 가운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자기 의를 꺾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이 마음이 컨트롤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다스려져야 되는데 이것을 내가 다스릴 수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달라라고 굳은 의지로 결단하는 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철저하게, 그냥 대충 나만 바라봐 이것이 아니라요, 철저하게 나만 바라봐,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인 것입니다. 앞뒤 좌우 다 따져서 그 어떤 것에도 틈을 보여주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봐라는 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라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씩 집에 있다가요, 저희 아들 내미하고 같이 이렇게 있다 보면은 요즘에는 어, 수다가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기울이면서 들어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저도 이제 좀 피곤하고요. 또 저도 제 할 일을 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어, 제 아이의 눈을 피하고 저는 저 할 것을 합니다. 그러면은 제 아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아빠 내 말 듣고 있어? 아빠 내 말 듣고 있어? 계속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듣고 있어. 어 듣고 있어 하면은 근데 왜 나를 바라보지 않아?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어린 영혼에게는 말을 듣고 있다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요, 눈을, 시선을 마주치고 바라보는 것이 그 말을 듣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여섯 살은 아니시지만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 아니실까요? 하나님께서 나만 바라봐라, 얘야 나만 바라봐라 라고 하였을 때 우리가 아, 하나님 보고 있습니다 하면서 다른 세상을 바라보고, 예, 하나님 보고 있습니다 하면서 내 갈 길 바라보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나를 바라보고 있다고 하면서 왜 나와 눈을 마주치지 않니? 그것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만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요, 철저하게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들로 인하여서요, 낭떠러지 같은 길을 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 지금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까? 지금 이 제 한 걸음 앞이 천길 낭떠러지인데 여기서 발 한번 잘못 디디면 저는 그냥 낭떠러지 길로 떨어지고 마는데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현재 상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바람직한 상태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다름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낭떠러지가 있다 할지라도 불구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대충 한번 바라보고 다시 흘낏 쳐다보고 다시 내가 할 일 하고 이것이 아니라요, 철저하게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 가운데 나아갔을 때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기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께만 나아가서 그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은혜를 누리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또 모세의 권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결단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때로는 나의 생각이 앞서간다 할지라도 그 자기 의를 꺾고 온전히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그런 신앙의 고백이 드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다른 곳에 한눈 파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